피노키오는 꼭두각시 인형극을 보려고 책을 팔아버린다.
눈이 비치자 피노키오는 새 책을 팔에 끼고 학교로 갔다. 길을 가는 동안 피노키오의 머릿속에는 온갖 생각과 상상들이 꼬리에 꼬리를 물고 떠올랐다. 피노키오는 상상의 나라를 헤매며 혼잣말로 중얼거렸다. 오늘은 학교에서 책 얻는 책 읽는 걸 배울 거야. 내일은, 내일은 쓰기를 배우고 모레는 셈, 셈하는 법을 음, 배울 거야. 그런 다음 난 솜씨가 좋으니까 돈을 많이 벌어야지. 제일 처음 주머니에 들어오는 돈으로 아빠한테 멋진 천으로 만든 외투를 사드려야지. 아니, 천으로 만든 외투가 아니라 번쩍거리는 단추를 은으로 만든 외투를 사드릴 거야. 불쌍한 우리 아빠는 그럴 자격이 있어. 아빠는 나한테 책을 사 주시느라고 지금 셔츠만 계셔 읽고 계셔 계셔 계셔. 이 추운 날씨에 말이야. 나를 위해 이런 희생을 할 수 있는 사람은 아빠뿐이야.
피노키오가 감격해서 이렇게 말하고 있을 때였다. 어디선가 피리 부는 소리와 북치는 소리가 들려오는 것 같았다.
엄마,
삘릴리 삘릴리 둥둥둥둥. 걸음을 멈추고 가만히 들어보니 비스듬히 뻗어있는 길 끄트머리에서 들려오는 소리였다. 길은 바닷가에 있는 작은 마을로 이어져 있었다. 웬 음악 소리지? 저런 걸 두고 학교에 가야 한다니. 학교에만 안 가면. 피노키오는 그 자리에 우뚝 선 채 어쩔 줄을 몰랐다. 결정을 내려야 하는 순간이었다. 학교에 갈까? 아니면 피리 소리를 들으러 갈까? 개구쟁이 나무 인형은 마침내 어깨를 으쓱하며 말했다. 오늘은 피리 소리를 들으러 가는 거야. 학교는 내일 가면 되잖아. 학교엔 언제든지 갈 수 있으니까. 피노키오는 비스듬히 뻗은, 뻗은 길로 들어서자마자 달리기 시작했다. 달리면 달릴수록 피리 소리와 북소리가 더욱 뚜렷하게 들려왔다. 삘릴리 삘릴리 둥둥둥둥. 마침내 사람들이 가득 찬 광장에 이르렀다. 나무와 천으로 만든 천막 주변에 사람들이 모여 있었는데 천막에는 알록달록 그림이 그려져 있었다. 피노키오는 그 마을 아이에게 물었다.
저 봐, 너, 저 천막에 뭐니? 팻말에 뭐라고 쓰여 있는지 읽어봐. 그림 알 거 아냐? 나도 그러고 싶어. 하지만 오늘은 그일 줄 모른단 말이야. 아이고, 똑똑하셔라. 그림 내가,
그럼
그림 내가, 그럼 내가 읽어주지. 붓처럼 새빨간 저 팻말엔 이렇게 쓰여 있어. 꼭두각시 인형 시작. 시작한 지 오래됐니? 집이 막 시작됐어. 입장료는 얼만데? 몇 분 안 해. 인형들이 보고 싶어서 안다이. 난 피노키오는 그만 참을성이고 부끄러운 줄도 모르고 이렇게 말했다. 내일까지 돈 좀 빌려줄래? 아이가 놀라듯 놀라듯 놀라나 놀리듯
놀리듯
대답했다. 나도 빌리, 음, 나도 빌려고 싶어. 하지만 오늘은 빌려줄 수 없어. 그러자 피노키오가 말했다. 내 옷, 옷을 팔게. 꽃 무늬 종이 옷을 어디다 쓰라고? 이만 원. 비만 오면 아무짝에도 쓸모 없을걸? 그럼 치마는 어때? 그건 불 피울 때나 쓸 수 있을 것 같은데? 그럼 모자를 팔까? 모자는 얼마, 얼마 줄래? 그거 좋은 생각인데. 빵으로 만든 모자라 쓰, 어, 그걸 썼다간 지들 이 빵을 먹으려고 내 머리로 달려들 거야.
피노키오는 불안해졌다. 이제 남은 건 하나밖에 없었다. 하지만 용기가 나지 않았다. 피노키오는 한참 동안 망설였다. 생각만 해도 마음이 아팠다. 하지만 마침내 말하고 말았다. 이 책을 주면 돈을 줄래? 피노키오보다는 훨씬 더 생각이 깊은 아이가 대답했다. 난 어린아이야. 아이들한테서 물건을 사지 않아. 그때였다. 둘 사이의 대화를 듣고 있던 헌옷 장사가 얼른 끼어들었다. 내가 살게. 책은 그 자리에서 팔렸다.
어린 아들에게 책을 사 주느라고 셔츠 차림으로 추위에 바들바들 떨고 있는 불, 어, 불쌍한 제페토 할아버지를 생각하면 가만히 있을 수 없는 일이 있었다.
일이?
응, 일이 없다.